오늘은 그 아파트에 있는 공기 순환기 필터 교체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. 예, 저도 하는 방법은 유튜버에서 지금 보고 이제 여기 안에 이 제품에 맞는 공기 필터를 인터넷을 통해서 구입을 했어요. 그래서 이 필터는 저희 집은 이 제품입니다. 그 지금 네, 요게 두 개가 한 개 세트고요. 일단 저희는 요번에 하고 다음에 한 번 더 하려고 두 개, 한 개 세트를 두 개를 구입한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한 개 쓰고 올 가을이나 겨울 되기 전쯤에 한 번 더 교체할 거 놔두고 지금 요렇게 두 개가 한 개 세트입니다. 요거는 저 위에 이제 밑에 마감되어 있는 커버 부분을 벗기고 같은 모양대로 교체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 제가 요거 내려놓고 저 위에 부분부터 철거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위에를 보고 해야 되는 작업이라서 이렇게 전동 드릴이 있으면 나사를 푸는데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요. 그러지 않고 그냥 일반 드라이버로 하려면 그 한참을 고개를 들고 해야 되는 작업이라서, 음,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집이 좁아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여기다 쌓아놨는데 이런 게 있으니까 방해가 됩니다. 네, 치우고 안에다가 다시 쌓아놓고 네, 해보겠습니다. 자, 아이고, 아하, 이걸 뜯으면은 그냥 열리는 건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. 여기서, 여기서 지금 막혀있는 요 부분을, 아, 이걸 푸는 거네요. 네, 이걸 푸는 겁니다, 여러분.
이렇게 해서 빼내고, 음, 여기 안에 이제 이렇게 필터가 두 개가 있어요. 와, 저희 집 이사 와서 요번에 처음 교체를 하는데, 오, 상태가 이렇습니다. 요 앞에 부직포가 있고요. 그 뒤에 이제 요거 활성탄 필터 같은데, 요즘에는 요 제품이 헤파 필터라고 해서 헤파 필터까지로 해서 나오는 제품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구입한 거는 이거 헤파 필터인가요?
네.
네, 이거 헤파 필터라고 하네요. 네, 헤파 필터인데, 음, 아, 이게 두 개가 아니고 세 개가 한 개 세트인 것 같아요. 네, 지금 보니까 이렇게 헤파 필터가 한 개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안에 지금 그 이걸 뭐라 그러지? 이걸 활성탄 필터라고 그러나요?
활성탄.
네, 그 검은색 활성탄 필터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이 꺼낸 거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제가 넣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끼워 넣고, 네, 이렇게 마감을 하고, 여기 반대편에도 하나 더 있어요. 네, 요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이걸 다 풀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끔만 풀러서 뺀 다음에, 오, 이거 보세요. 이게 이제 외부 공기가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쪽인데 저렇게 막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다시 새거 넣고 막고, 음, 이게 여기 안에 그 본체가, 이것을 양쪽을 다 뜯어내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본체가 빠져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한쪽씩 빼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조립은 역순으로, 근데 일단 피스 두 개 잡고, 어, 이게 지금 인터넷 유튜버를 보고선 제가 직접 해보지만 어, 전동 드릴 없으면은 좀 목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막 그럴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해보니까 다른 것보다는 피스 이거 풀고 바꿔 하는 게 일인 것 같습니다. 이것을 제가 직접 하고는 있지만 인터넷으로 해서 보고 사실 전동 드릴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전동 드릴은 있어야 될 것 같고, 여러분들 구입하실 때 요 본체에 맞는 필터를 구입을 하셔야 사이즈가 맞거든요. 그리고 한번 보세요. 어, 네, 요게 지금 안쪽에서, 안쪽에서, 그리고 이제 요게 외부 공기 들어오는 거 여기서 일 차로 막아주고 이 차 필터에서 걸러준 건데, 저희가 한 십일월에 이사 와서 한 사 개월 정도 사용한 상태가 이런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저희가 아기가 있어서 창문 열고보다는 이 공기 순환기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. 예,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것 같지만 요거가 이렇게 있는 걸 봐서는 그래도 외부의 그 공기와 내부의 공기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요 필터를 보고서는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각 세대에 있는 제품 모델명 보시고 거기에 맞는 필터 구입하셔갖고 봄이 오기 전에 한번 교환하시고 이렇게 강하게 한번 순환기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